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9월 16일 수요일에 벌어진 롯데 대 키움과의 시즌 16차전 경기 결과는 8대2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사실 히어로즈 선발 한현희 선수에게 6회까지 단 1점도 뽑지 못하며 끌려다녔습니다. 그런데 약속의 7회 타자 1순의 7득점으로 그야말로 어메이징 역전쇼를 펼친 거인군단인데요. 사실 보는 내내 좀 놀라웠던 게 7회 초 공격에서 스코어가 2대0이었고 어떻게든 균형을 맞춰야 하는 상황인데 허문회 감독은 연속된 무사 1, 2루 상황에서 희생번트 사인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허문회 감독의 선택은 포수 타순에서 김준태로 대타카드를 써서 강공의 적시타, 그리고 이어지는 안치홍 선수도 마찬가지로 강공의 적시타로 계속되는 파상 공세로 기어이 빅이닝의 역전승을 만들어냈는데요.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그야말로 이것이 믿음의 야구 혹은 상남자 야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분명 최소 한 차례는 번트가 나올 줄 알았단 말이죠. 반대로 강공 지시가 있었던 그 상황에서 상상도 하기 싫지만 정보근이나 김준태 선수가 어설픈 번트 시도로 플라이아웃 되거나 안치홍 선수도 시원하게 유격수 방면의 땅볼 타구로 인해서 6-4-3의 더블 플레이가 나왔다라고 하면 정말 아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 밖에 최근 9월에 8차례 구원 등판하여 10이닝간 5피안타 9탈삼진의 어마어마한 투구를 기록하고 있는 김건국 선수 보는 재미도 상당한데요. 이 기간 동안 POPS는 3할 4푼 1리에 평균 자책점이 무려 1.80인데요. 허문회 감독 못지않은 상남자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김건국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롯데는 이날 승리로 인해서 올 시즌 히어로즈와의 16차례 대전에서 8대8의 호각세를 기록하면서 정규 시즌 매치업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인천에서 어이없게도 왼쪽 오른쪽 뺨을 연타로 허용한 롯데가 고척에서는 대권 싸움을 노리고 있는 키움에게 이틀 연속 분풀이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 말이죠. 조금은 안타까웠던 점은 목표팀인 KT가 삼성에게 대승을 이뤄내면서 4경기 차이는 유지를 했다라고 하는 점인데, 그래도 한 계단 위에 있는 기아는 SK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6위 팀과는 한 경기 반 차이로 좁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밖에 17일에 벌어지는 잠실에서의 LG전에서는 다시 한번 서준원 선수가 선발 등판하는데요. 아무래도 서준원 선수가 올 시즌 LG 상대로는 첫 등판인데다가 통산 잠실구장에서 3경기를 나와서 8.1이닝간 평균 자책점 2.16으로 강점을 보이고 있어서 한 번 더 선발 역할을 맡기고 주말인 일요일에 벌어지는 NC와의 더블헤더 중 한 경기를 대체 자원인 이승헌 선수에게 맡기는 그림으로 가는 듯합니다. 지난 8월에 이슈화가 되었던 8치올이 재미나게도 이번 9월 17일부터 음력으로 8월로 넘어간다라고 하는데요. 어차피 좋은 흐름을 반드시 타야만 하는 롯데가 이번 음력 8월 역시도 기적과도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얼마나 야구가 더 재밌어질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어지는 롯데의 상승세 역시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이언츠 리포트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